플레어. 이거 한번 사고 칠 것 같은데 이거. 여기 돌파 타점이 나오고서 지금 떨어진 거거든요 이거. 이건 뭐 크게 사고 칠 것 같은데 이런 거는 한번 들어가서 여기서 또 돌파 타점 나오려고 하나? 물려도 이거 이자도 괜찮거든요. 뭐 넣다 뺐다 하기도 좋고 좀 귀, 귀찮고 번거로워서 그렇지. 이런 거는 물려도 지금 일 차로 들어가 볼만 합니다. 이 돌파 타점이 나온 이후에 떨어진 거는 이거 아무도 쳐다도 안 보네. staking이거든요. 아마 내년인가까지 계속 이자가 지급이 돼요 이게. 그래서 거기서 갑자기 거래량이 들어오면 얼른 던져야 돼. 아, 이거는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음, 공개방 분들도 한번 물리면은 이거 뭐야 그거 해놓으면 스테이킹 해놓으면 되거든요. 차트가 너무 좋아요 플레어. 일찍 오신 분들에게 이렇게 좋은 게 나오면 하나씩 어 드려야지. 아침에 일찍 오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그랬죠. 이건 공개방에 드릴 수 있는 차트다. 플레어 들어주러 갈 거다라고 오늘 아침에 그냥 공개방에 드린 거예요. 뭐 그런 뭐 그렇다고 해서 사라는 건 아니었지만 내가 말한 돌파 타점 나오고 있죠? 팔십 원. 야, 이거는 팔지 말아야 되나? 스윙으로 들어간 건데 풀어야, 풀어야겠네. 지금 구만 이천 개를 제가 스테이킹 해놨거든요. 이게 오백만 원치입니다. 오백만 원치. 열여덟 시간 뒤에 보상 나오네? 저는 이거 방송 끝나고 저거 그냥 털게요. 아니 털지 말까? 털까? 스윙이래. 욕심 부리면 안 돼. 야, 이거 두 배 먹겠는데? 이거 왜 오를까? 나는 이럴 땐 뉴스가 너무 궁금해. 아이, 나 팔고 싶은데 이거? 잠깐만요. 아니 스윙으로 들어갔는데 저렇게 하면 욕심을 부리면 안 돼요. 그러면 관점이 깨져. 그래서 그런 건데 왜, 왜 갑자기 이렇게 올라가? 이거는 근데 지금 사기는 조금 애매한 게 있어갖고 그래요. 제가 보는 관점에서 지금 사는 게 조금 안 좋은 점이 있어요. 스윙으로 들어갔고 터는 게 맞을 것 같아가지고. 뭐야? 에이씨, 입금 금지됐어. 아이, 더럽네 정말. 괜히 보내놔갖고 수익 하나도 못 먹겠네. 다 빠지겠네 이거. 아, 이거 오르는 게 입출금을 막았네 입출금을. 아이, 막아놓고 지들끼리 거래하네. 최악이네 최악. 내가 이거 입출금 풀리면 이거 끝납니다 이거. 내가, 내가 상가벽으로 다시 오게 생겼네. 이거는 스테이크 안 한 사람들의 영역이네. 오십 원. 거의 지금 두 배가 다 올라가는데 못 팔잖아. 팔십 퍼센트가 수익이 나게 생겼는데. 아, 비싼 나쁜 놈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